Bad Mama Jama.
일본 팬분들이 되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열광을 해주셨거든요.
네, 빨래를 이 층 침대 위까지 쌓아놔요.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했던 시간 L O V E Love.
아니 얼굴이 인사야?
Okay, who is we are BIGFLO. 안녕하세요, 빅플로입니다. Happy New Year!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플로의 보컬과 비주얼과 기럭지를 담당하고 있는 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플로에서 랩과 안무를 담당하고 있는 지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플로의 막내 랩을 맡고 있는 하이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빅플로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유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빅플로의 리더, 프로듀싱을 맡고 있는 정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빅플로가 Bad Mama Jama라는 네. 예, 정말 독특한 제목의 곡으로 돌아왔는데요. 지욱 씨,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
어, Bad Mama Jama는 네, 아주 매력적이고 네, 아주 그냥 매혹적이고 저희가 막 이렇게 막 유혹하고 싶은 그런 아름다운 여성분을 지칭하는 그런 단어더라고요. 네.
한마디로 완벽한 여성을 뜻하는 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서로 다른 그런 여성에 대한 그런 감정을 이제 랩에다가 많이 풀어 썼습니다. 그러니까 지욱이 형만의 아름다운 여성을 생각하는 스타일, 그리고 저만의 아름다운 여성을 생각하는 스타일을 적어서 서로 이렇게 랩을 맞추면서 가사가 탄생하게 된 거죠. 네.
저 이번 포인트 안무는 이제 미국에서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 춤이고요. 그리고 크리스 브라운의 X라는 그 앨범을 보면은 거기도 이런 춤이 나오거든요.
굉장히 핫한 지금 춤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 춤을 이제 저희 사비의 포인트로 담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잠깐 저희가 보여드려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네. 한번 일어서서 살짝 보여드릴까요? 네. One, two, three.
오 정말 Bad Mama Jama, Bad Mama Jama, Bad Mama Jama, so classy.
예.
아무래도 첫 번째 미니 앨범 이제 했, 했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데뷔를 이제 하는 이제 경우다 보니까 사실 아무것도 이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데뷔를 이제 한 것도 있고 좀 마냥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데뷔를 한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앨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어 마냥 갓 데뷔한 신인이 아니니까 좀 뭐랄까 좀 더 저희의 빅플로라는 이름을 널리 알려야겠다는 어떤 그런 책임감과 좀 약간의 부담감? 예, 그런 게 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저희가 데뷔 때 무대를 그저께 어제 봤는데 어 조금 저희가 요번에 컴백했을 때 무대보다는 살짝 좀 굳어 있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조금 더 이 집이라 그런지 저희가 더 좀 일 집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그리고 좀 더 자신감 있게 무대에 임할 수 있지 않나라는 한 단계 성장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빅플로로서 이제 일본 해외 나와서 이제 공연을 한 건 처음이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무대에서 하는 모습을 보고 그냥 신나는 곡을 하고 있는데 우는 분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슬픈 노래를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우실까? 네.
너무 감동을 받으신
아, 너무 감동 받으셨나? 야, 정말 감동이다. 약간 이런, 네. 역으로 저희가 굉장히 큰 감동을 받고, 네, 더 멋지게 무대를 좀 해내려고 했던, 예, 기억이 나네요.
론 형은 또 마지막 날에 일본 콘서트 마지막 날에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우시더라고요.
네, 너무 예, 감격스러워갖고 네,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네, 저희가 이제 첫 단독 콘서트니까 어, 긴장도 많이 되고 좀 설레기도 하고 이제 좀 어, 많이 안 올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일본 팬분들이 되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열광을 해주셨거든요. 그래갖고 너무 기쁜 나머지 마지막 날에 아, 눈물을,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한국, 한국에서는 저희가 아직은 크게 이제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이제 신인이다 보니까 사실 팬분들이 이제 K-pop이 너무 지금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세계적으로. 그래서 좀, 좀 해외에는 이제 인구도 좀 많은 국가도 있고, 그래서 좀 비율 탓인지 모르겠지만 좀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좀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 조금 더 많으시긴 많으시더라고요, 아직은. 그래서 약간 한국에서는 아직은 좀 느낄 수 없는 그런 팬들의 열광이나 예, 그런 거를 좀 느낄 수 있지 않나.
일본에 딱 갔는데 공항에 저희가 처음 이제 공항에 갔는데 아 그때 약간 뭔가 저희가 연예인과 가수가 됨을 조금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순간이었어요. 일본 팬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공항에.
저희 하루빨리 한국에서도 꼭 널리 저희 이름을 알리도록 파이팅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자, 이천십오 년 말레이시아에 와줬으면 하는 K-pop 스타 일 위에
예.
아침에 딱 일어나서 그런 그래프 수치를 봤는데 <laughs> 이게 믿기지 않는, 네, 정말 정말 쟁쟁한 가수분들도 많으셨고 그랬는데 저희가 일 등을 차지한 게 <laughs> 너무, 영- 네, 너무 영광스럽고 어, 정말 기뻤습니다. 네.
그래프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러면서.
네, 계속 확인하면서. 네. 일단은 저희가 일 집에 활동했던 타이틀곡 딜라일라라는 그 무대와 영상들을 많이 보시고 이게 저희를 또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어, 저희 딜라일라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저희 굉장히 어, 강해요. 네, 강하고 무대를 잡아먹을 듯한 그런 장악력을 가지고 있죠, 딜라일라가. 네. 표정이 굉장히 강렬해요. 네, 강렬하고 정말 다 정말 잡아먹을 듯한 그런 눈빛들이 말레이시아 팬분들이 아마 좀 좋아해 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